자, 일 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초등학교에서 대부분의 우리들은 배웠습니다. 자, to부정사 부정. 긋지 말라고, 우리 손가락을 긋지 말라고, 밑을, 밑을, the line of 행 밑을, 글의 행 밑을, 글의 행 밑을 우리의 손가락으로 긋지 말라고 대부분 우리들이 배웠습니다. 초등학교에서. 다시, 초등학교에서 대부분 우리들은 배웠습니다. 자, 우리의 손가락을 run, 달리다 말, 말고 긋다랍니다. 우리의 손가락을 긋지 말라고 배웠습니다. 우리가 글을 읽을 때 글의 행 밑을, 밑을 우리의 손가락으로 긋지 말도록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래, 흐름이 바뀌었네. 그러나, 최근 연구는 보여줬습니다. that절이라고. 이러한 방법, 이러한 방법이 뭡니까? 읽을 때 글의 행 밑을 손가락으로 읽는 거, 손가락으로 긋는 거, 이 방법은 실제로 increase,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보여줍니다. 여러분의 독서 속도와 comprehension, 이해를 increase, 증, 실제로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우리 빈칸 추론, 빈칸 추론, 서술형 충분히 나옵니다. 이거 comprehension, 단답형, 서답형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준비해야겠네. 음. 그 다음, 자, 표, 동명사 전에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 to부정사도로 가능하게 하다. 마킹 표시하는 거야. 너의 과정을, 너의 읽는 과정을 손가락으로 표시한다는 것. 자, 이 말은 앞에서 무슨 말이랑 같습니까? 앞에서 말한 거 run our finger with underline 같은 말이네. 그러지? 어, 이런 같은 말. 자, 손가락으로 너의 독서 읽기 과정을 표시하는 것은 가능하게 해줍니다. 여러분들이 더 빨리 읽도록 가능하게 해준다. 자, 앞에서 뭐랑 같은 말이야? 속도를 증가시킨다 하니까 읽기 속도가 더 빨라진단 말이야. 왜냐하면 그 이유는 it. 자, it. it는 자, 이 내용이겠지? 어. 자, 손가락으로 너의 읽기 과정을 표시하는 것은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네가 잃어버려. 네가 읽는 곳을 잃어버려서 되돌아가. 그 잃어버린 곳을 찾기 위해 되돌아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네가 더 빨리 읽도록 가능하게 해준다.
자, 다시. 손가락을 가지고 너의 읽기 과정을 표시한다는 것은 가능하게 해줍니다. 네가 더 빨리 읽도록 가능하게 해줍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자, 손가락을 가지고 표시함으로써 읽는다는 것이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네가 너 읽는 것을 잃어버려서 그것을 찾기 위해 찾기 위해 되돌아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자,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자, 이걸 또 연결사로 나올 수 있어요. 연결사. 요거, 요거, 또 어디 있습니까? 하나 더 있는데, in addition, 요거 연결사 세 개 나왔네. 자, 이렇게 나와도 좋겠고, 이렇게도 나와도 좋겠고, 음, 연결사 이게 제일 좋겠네. 음. 그렇지 않는다면, 자, 그렇지 않는다면, 자, 불필요한 다시 읽는, such 이와 같이 불필요하게 다시 읽는 것이, 자, 여기서 그렇지 않는다면 뭔 말이야? 그렇지 않는다면 요거겠지? 손가락으로 가지고 너의 독서 읽는 과정을 표시하지 않는다면 불필요한 다시 재읽기, 이와 같은 이와 같은 것이 어떤 거예요? 이런 거겠죠? 이런 거. 자, 이와 같은 불필요한 다시 읽는 것이 take up, 차지하다 수거. 차지할 것입니다. Around 대략 육분의 일. 자, 우리 분수 표현. 자, 분, 분자는, 분자는 기수, 분모는 서수. 어, s가 없어야겠죠? s가 없으면, 있으면 틀리지? 여기는 이게 단수니까. 육분의 일을 차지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읽기 시간에 육분의 일을 차지할 것입니다. 한 시간 동안 책을 읽었다라면 십 분 정도는 음? 다시 읽는 것을 왔다, 왔다리 갔다리 하기 위해서 보낸다라고 얘기해요. 그죠? 자, 게다가 추가. 자, 이 문장이 충분히 삽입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 게다가, 자, 페이지에 손가락을 가지고 읽는 것은 개선시켜줍니다. Comprehension. 자, 우리 서답형으로 나온다고 찍고, 이거, 이거. 자, 쓸 수 있어야 돼. 스펠링. Comprehension. 써봅니다. Comprehension. 자, 다시. 게다가 페이지에 손을 가지고 글을 읽는다는 것은 개선, 향상시켜줍니다. 이해력을. 왜냐하면 이것 마찬가지지. 자, 페이지에 손을 가지고 있는 것은 집중하게 너의 집중력을 하나의 장소에 집중하게끔 해서 병렬이네.
병렬 keep A from B ing. 너의 마음이 wandering, 산만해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 이해력을 증진시킵니다. So, 그러므로 다음번에 네가 책을 듣게 되면, 책을 집게 되면 뭐뭐 해라. 명령문이네. 자, 너의 손가락 끝으로 단어들의 밑줄을 그려 노력해 보세요. 책을 읽어갈 때. 그러면 명령문 플러스 and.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그러면 해봐. 그러면 너는 보게 될 것입니다. 너의 속도가 너의 속도가 soar, 상승하는 거, 아니면 improve, 아까 했던 거 improve, 아니면 increase, 이런 단어로 대체할 수가 있겠네. 알겠죠? 자, 시험의, 시험의 빈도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이 글의 주제는 자, 손가락 끝을 가지고 글자 아래를 글, 행을 밑줄을 그으며 글이 읽는 것의 장점이 되겠죠? 장점. 자, 주제, 제목, 어휘, 순서, 삽입, 연결사, 빈칸. 자, 엄청 많이 나왔네. 자, 어, 특히 여기 연결사 아까 얘기했듯이 삽입 문제이고, 파란색. 어휘 문제들은 다 보라색으로 어휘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음. 그 다음 빈칸, 여기 부분, 이 부분 빈칸. 노란색 부분 빈칸. 자, 잘 정리해서 좋은 성적 있기 바랍니다.